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prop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 prop을 통해서 어떤 종류의 사고가 가장 많이 나고 이 사고를 통해서 요 사고에서 liability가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나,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드리고자 오늘, 오늘 어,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어, 제가 <laughs> 이런 것들을 많이 써요, 재판에서는요. 디지털, 디지털 월드인데도요. 아직도 이런 이렇게 prop들이 쓰이고요. 제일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네 가지가 있다고 했죠. 이제 상해 케이스에서는 네 가지가 뭐라 그랬죠? Duty, breach, causation, and damage. 의무와 의무에 대해서 불이행한 것과 그리고 이제 손해에 대해서 직접적인 인과관계 그리고 직접적인 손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증명하는 것이 증명해내는 것이 상해 케이스에서는 가장 중요한 네 가지 요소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보여드릴게요. 어, 제일 먼저 보여드릴 유형은 모두가 다 아시는 여기에 트래픽이 있거나 앞에 혹은 신호등이 있어서 신호등을 기다리고 대기하는 와중에 뒤에서 받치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나 명백하죠. 누구의 잘못이 있는지는 이 사람이 백 퍼센트 잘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아주 가끔의 어, exception을 빼고서는요, 이 사람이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사람의 insurance를 통해서 만약에 앞에 차가 이 사고를 통해서 상해를 입으셨다면 상해 절차를 진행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만약에 또 다른 경우가 있어요. 이 차가 이렇게 한 대가 아니라 여러 대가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동일합니다. 만약에 이 차가 앞에서 박고 이 박은 힘에 의해서 이 앞차를 박을 경우에는 이 차가 두 번째 차가 첫 번째 차를 박았음에도 맨 마지막 차가 맨 처음에 차에 상해가 있다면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백 퍼센트 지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된 경우 만약에 이 차가 먼저 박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뒤에 맨 마지막에 있는 차가 제대로 전방 주의를 어, 확보하지 못해서 또 다시 박고 다시 한번 박았을 경우, 이러면 좀 스토리가 좀 달라집니다. 조지아에서는 오십일 퍼센트 이상을 증명한 사람이 오십일 퍼센트 이상, 그리고 그 포션에 대해서 이제 상해에 대해 배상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유형이 있을 경우에는 이분이 백 퍼센트인지 아니면 이분이 육십, 육십 퍼센트인지 사십 퍼센트인지 이런 것들을 증빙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분의 경우에는 그것이 크게 상관이 없어요. 맨 앞에 있는 차의 경우에는 누가 더 잘못했는지 상관이 없고, 만약에 이 두 차의 insurance가 뭐 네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해서 맨 앞차가 응당히 받아야 할 배상 절차를 받지 못하게 된다면 이 맨 앞차는 이 두 차를 그냥 뭉뚱그려서 소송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동승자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이 동승자가 차에 타고 있는데 만약에 이 두 차가 사고가 있었고 이 두 차의 insurance끼리 아니면 이 두 차의 운전자들끼리 누가 잘못했는지 왈가왈부를 했을 경우 여기에 타고 있던 동승자는요, 그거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맨 앞에 있는 운전자와 뒤쪽에 있는 운전자를 동시에 동승자는 소송을 통해서 배상 절차를 진행하실 수 있으세요. 또 다른 유형은요, 갓길에 서 있는 경우에 내가 이렇게 앞으로 진행하는 경우 차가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 뒷차가 이 앞차를 침에도 불구하고 이 앞차가 얼마나 전방을 주시를 잘하고 얼마나 exercise due care를 잘했는지에 따라서 어떤 liability percentage가 결정이 되겠죠. 네, 백 퍼센트일지 오십, 뭐 오십일 퍼센트 이상일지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일지는 그러면 그때 당시에 있었던 증거물을 가지고 싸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laughs> 차가 오기 전에는 일단 주행을 하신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더 현명하실 거예요. 네. 또 한 가지는 요거 이렇게 직진하시고 이 차도 직진하는 와중에 서로가 이렇게 해서 T-bone collision 되는 경우가 있죠. 예. 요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누가 신호를 받았느냐, 누가 여기에서 어, 우선권이 있었느냐에 따라서 백 퍼센트나 아니면 더 많은 comparative하게 비교해서 어느 사람이 더 잘못했는지에 대해서 결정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또 한 가지는 제가 굉장히 특이한 경우를 몇 번 봤는데요. 이런 경우에 이렇게 여기 교차로가 굉장히 애매하게 나와 있을 경우가 있어요. 신호가 굉장히 애매하고 특별히 라이트이 없을 경우에 시골에서 그런 경우가 많이 일어나는데 이 차가 이렇게 상대방이 진입하는 차로로 들어가는 경우를 가끔 있었습니다. 그래서 head-on collision이 있었고 이런 경우에도 이 사람이 백 퍼센트 잘못이 되겠죠. 이 사람이 그렇다고 클레임이 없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렇다면 교차로에서 사인이 어떻게 헷갈리게 되어 있었느냐, 교차로에서 제대로 된 사인이 있었느냐, 이것은 이 사람의 잘못뿐만 아니라 카운티나 해당 지역에서 관할하는 지역의 잘못일 수도 있으니까 받친 사람이 받은 사람과 그 카운티, 여기 받은 사람이 그 카운티, 이렇게 소송을 진행하실 수 있으세요. 클레임을 진행하실 수 있으십니다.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어떤 케이스도 하나 있었냐면 이렇게 eighteen wheeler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크잖아요. 네, 큰 트럭인데 옆에 지나갈 때 저도 굉장히 무섭거든요. 아시다시피 eighteen wheeler는 바퀴에 보시면 뭔가 이렇게 탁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 바퀴에 걸리신 분이 계셨어요. 네, 근데 이제 이 사람의, 저희 클라이언트의 주장으로는 이 트럭이 밀고 들어왔다. 그래서 이렇게 차가 서로가 이렇게 밀려서 차가 이제 스탑을 했, 어, collision이 있었다라고 주장하셨고, 트럭의 입장에서는 아니다. 이 사람이 들고 왔기 때문에 내가 직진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해서 경찰은 그때 당시는 이 트럭 운전사의 말에 믿어주고 이 저, 저희 클라이언트한테 citation을 준 적이 있거든요. 너무나 다행하게도 이분이 dashcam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경찰서를 가거나 코트에 가셔서 그 citation을 overturn하고 이 사람이 백 퍼센트, 저희 클라이언트가 백 퍼센트 했던 케이스를 overturn해서 트럭 운전사가 백 퍼센트로 만든 경우도 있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요, 이런 경우에는 dashcam을 하나 달아놓으신 건 어떨까 해요. dashcam을 만약에 어, 달아놓으시면 이렇게 내가 아무리 주장을 하더라도 경찰이 왔을 경우 이 dashcam을 제공해서 이렇게 이렇게 일어났다고 보여주기만 한다면 경찰이 웬만해서는 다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잘 아시다시피 이제 운전하면서 셀 폰을 많이 보세요. 어, 조지아에서는 아시겠지만 자동차가 이렇게 진행하는 중에 셀 폰을 손에 들고 있는 자체만으로도 그거는 이제 어, 티켓을 먹으실 수 있으시죠. 운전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봅니다. 셀 폰을 하시다가 이제 자기의 컨트롤을 할 수 없어서 vehicle을 사고 내는 경우도 많이 있으세요. 예, 요거는 이제 초반에는 많이 증빙하기가 어렵지만 나중에 가서 소송이 들어가서 서로 이렇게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일 수 있기 때문에요. 아니면 이제 폰 레코드를 통해서 phone record를 저희가 이제 수거해서 전화기를 썼는지 안 썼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운전하실 때 전화를 하시더라도 블루투스를 통해서 하시거나 손을 들고 귀에다 직접 대시고 아니면 texting은 하지 않는 게 좋으실 거라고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오늘은 말씀을 드리면 되겠고요. 어, 제가 또 나머지 더 이제 교통사고를 통해서 더 재밌는 부분들이 있으면 갖고 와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